만일 그가 약간 압도감을 느끼기 시작해서 뭔가 도움을 바라게 된다면 자신들이 거기에 있음을 알아채길 기다리면서 주위를 떠돌며 봉사하던 그 고인들과 천사들과 영들을 즉각 알아차리게 될 것이다. 어떤 경우든 그는 얼마 안 가 자기 마음속의 수천 가지 그림들 중에서 한 그림을 정하게 될 것이고 거기에서 다시 창조하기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 자신이 죽고 나면 곧바로 신과 하나로 합쳐지리라고 언제나 생각해온 사람이라면 그의 그 생각도 두 번째 단계에서 체험될 것이다. 죽음의 두 번째 단계에서는 여전히 너의 마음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것은 네가 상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기쁘고 영광스러운 체험이 될 것이다. 만사가 그렇듯 너희는 자신이 택하는 것을 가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 그렇다. 당연히 그렇다. 그러니 그렇다. 당연히 그렇다. 내가 모세처럼 보이길 너희가 선택한다면 나는 너에게 모세처럼 나타나 보일 것이고, 내가 예수처럼 보이길 너희가 기대한다면 나는 예수처럼 나타나 보일 것이다. 내가 마호메트처럼 보이길 너희가 바란다면 나는 마호메트처럼 너에게 나타나 보일 것이다. 나는 너희가 기대하거나 내 현존 속에서 편안해할 어떤 형상이든 취해서 나타날 것이다. 그렇다면 신의 형상에 대해 아무 생각도 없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될까? 그에게 나는 어떻게 체험될까? 그렇다면 나는 그에게 하나의 느낌, 그가 지금껏 가졌던 것 중에서 가장 경이로운 느낌으로 다가갈 것이다. 그건 그가 따사로운 빛 속에 온몸을 담근 듯한 느낌, 또는 사랑에 폭 파묻힌 듯한 느낌일 것이다. 혹은 고치에 감싸인 것처럼 느끼거나 조건 없는 절대 인정이라는 빛의 용기 속에 가만히 떠있는 느낌일 것이다. 설사 내가 처음에 어떤 물, 물질 형상을 하고 너에게 나타나더라도 그 느낌에 있어서는 이와 똑같을 것이다.
결국에 그 각각의 형상들은 느낌 속으로 녹아들 것이고, 너희는 두 번 다시 어떤 특별한 모양이나 형상으로 나를 보기를 필요로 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죽음의 두 번째 단계에서 원하는 어떤 것도 생각할 수 있으니 내 순수 본체 에너지가 너희를 둘러싸게 할 수도 있고, 혹 너희가 그것을 흩어버리고 그 체험을 약화시키고 그것을 환각이라 부르거나 완전히 무시할 수도 있을 것이다. 너희가 그러지 않을 것 같지만 살아서 그러했듯 죽어서도 그럴 수 있다. 하지만 너희는 그 다음 죽음의 단계, 즉 세 번째 단계에서는 너희가 상상했던 그대로가 아니라 실제 있는 그대로를 체험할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내가 방금 펼쳐 보인 시나리오들이 궁극 실재와는 관계가 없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궁극 실재는 세 번째 단계에서 체험된다. 내가 방금 묘사한 이 시나리오들은 너희 사후 체험의 초기 단계인 첫 두 단계들이다. 그러니까 죽음의 첫 단계에서 일어나는 일은 자신이 더 이상 육체가 아니라는 걸 깨닫는 것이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자신이 죽으면 일어나리라고 생각했거나 상상했던 상황을 그대로 경험하는 것이다. 다음으로 이어가겠습니다.